오늘 우리는 세상을 향한 신의 큰 사랑을 말할 것이다. 분리 속에 살면서 사람들은 어려운 세상, 변하는 세상, 끊임없이 적응해야 하는 세상, 자원을 놓고 경쟁하는 세상, 아름답지만 역경 또한 있는 세상에 들어오는 것을 선택하였다. 이것이 자연스러운 세상이다. 당신은 세상을 보고 감탄할 수도 있지만 그 세상 안에서 생존하는 법을 배워야 하며 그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하늘은 분리된 이들, 형체 안으로 들어와 이처럼 개체화되기를 선택한 이들이 사는 곳으로 우주 전역에 걸쳐 이런 환경을 창조했다. 이것은 성장과 팽창이 있는 환경이며 이 세상에서 실제로 이해하는 사람이 거의 없는 환경이다. 당신은 분리를 선택하였으니 자신이 떠난 곳과는 매우 다른 환경으로 들어와야 했다. 이 환경은 실로 다르다. 당신은 분리 속에 살면서 고향을 상상할 수 없다. 그리고 사실 당신이 고향에 머물 때는 물질 환경에 사는 것을 상상하기가 어렵다. 당신은 그런 고향으로 결국 되돌아갈 것이다. 왜냐하면 신의 계획은 모두를 구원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당신이 거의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더없이 훌륭하고 대단히 완벽한 계획이다. 이 계획은 인간 가족만을 위하거나 이 조그마한 지구 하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며 우주 전체를 위하고 또 이 우주 너머에 있는 우주들, 물질적으로 존재하고 발현된 모든 차원을 위한 것이다. 그래서 고대 종교들은 당신에게 완벽한 그림을 보여줄 수 없다. 왜냐하면 고대 종교들은 지구 너머의 삶을 말할 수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지구 밖에서 신이 하는 일이 바로 이곳에서 신이 하는 일이다. 그래서 역사상 처음으로 인간 가족에게 큰 이해가 전해지고 있다. 왜냐하면 인류가 우주로 들어가는 문턱, 우주 지적 생명체를 만나는 문턱, 이미 지구에 와 있는 지적 생명체를 만나는 문턱에 서 있기 때문이다. 역사상 처음으로 당신에게 삶의 거대한 파노라마, 그 안에서 당신 자신과 당신 삶을 이해할 수 있고 이 시기에 세상에 온 당신의 목적을 이해할 수 있는 거대한 파노라마가 전해지고 있다. 하지만 이 파노라마를 보고 이해하려면 당신에게 큰 이해가 있어야 한다. 고대 철학과 이론에 얽매인 이해가 아니라 우주에서 신이 하는 일에 대한 큰 이해가 있어야 한다.
역사상 처음으로 인간 가족에게 이것이 전해지고 있다. 이것은 원대한 여행으로서 소수 사람이 여행하고 체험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인류의 안전과 인류 문명의 보전을 위해서, 또 지금까지 지구에서 이룩한 것보다 훨씬 더 큰 자유의 신장을 위해서 전해지고 있다. 그래서 이것을 전하는 목적은 대단히 중요하다. 이것을 신나는 개인적 여행으로 생각하지 말라. 이것은 우주의 삶이 있는 큰 공동체에서 생존하기 위한 청사진이다. 이것은 세상 종교들이 서로 적대하는 것을 멈추고 서로 협력하기 시작하여 각기 가지고 있는 독특한 특성과 수행과 이해를 인간 가족에게 제공할 만큼 충분히 한데 뭉치게 하는 청사진이다. 왜냐하면 신이 그 종교들을 모두 창시하였으며 그 종교들은 모두 인간 가족의 성장과 보전에 봉사하기 위해 이곳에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당신에게는 아직 이렇게 보이지 않는다. 왜냐하면 당신은 갈등과 논쟁의 수렁에 빠져 있고 판단과 비난의 수렁에 빠져 있으며 다른 사람들에 대한 반목과 당파심의 수렁에 빠져 있기 때문이다. 신에 대한 당신의 생각은 이 점에서 대단히 빈약하다. 신은 세상 모든 종교의 원천이지만 그 종교들은 서로 격렬하게 싸우며 실제로 수백 년 동안 그처럼 싸웠다. 큰 공동체로 들어가는 문턱에 서서 당신은 더 이상 이런 파괴적이고 비극적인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 신은 인류에게 무엇이 있어야 하는지 안다. 신은 수평선 너머에서 무엇이 다가오는지 안다. 신은 인류가 세상에서 자신의 기반을 파괴함으로써 또 이곳 지구에서 볼 수 있는 어떤 것보다 더 경쟁적인 환경인 우주에 준비되지 않은 채 직면함으로써 실패하는 것을 보고 싶어 하지 않는다. 이것이 신의 사랑이다. 당신은 분리 속에서 사는데 자유롭다. 왜냐하면 당신은 자유롭도록 창조되었기 때문이다. 당신에게는 심지어 고향을 떠나는 자유마저 있다. 당신에게는 분리 속에서 사는 자유가 있지만 신과의 연결은 결코 끊어지지 않았다.
당신 마음의 일부는 여전히 신과 연결되어 있다. 당신 마음의 일부는 신의 안내, 힘, 현존에 응답할 수 있다. 이성의 영역 너머에 있는 당신 마음의 일부는 여전히 고향과 연결되어 있고 물질 영역 너머에 존재하는 모든 창조물과 연결되어 있다. 당신이 이해하기에는 이것이 너무 크다고 생각하지 말라. 왜냐하면 우리가 여기서 지금 말하는 것은 당신의 본래 상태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당신이 왜 세상에 왔는지, 누구와 만나야 하는지와 깊이 관련되어 있으며, 또 인류를 위하고 우주 모든 생명체를 위한 신의 큰 계획에서 당신이 제 역할을 하려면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피해야 하는지와 깊이 관련되어 있다. 신은 이 세상 종교든 다른 행성의 종교든 모든 종교에서 이해했거나 이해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크다. 수백 수천억이 넘는 종족의 신이고 우리 은하를 넘어 많은 은하의 신이며 물질적으로 발현된 모든 것 너머의 창조물의 신이다. 어떤 신학이나 철학도 이런 삶의 파노라마, 이런 지혜, 힘, 계획의 파노라마를 담을 수 없다. 그러니 종교적 믿음은 모두 본질적으로 시간과 공간과 변화의 상대적임을 이해하라. 그 믿음은 모두 비슷한 것을 말할 뿐이다. 종교적 믿음들을 바르게 이해하면 당신은 앞으로 나아가는 데 도움을 받을 것이다. 당신이 자신을 위해 수치스럽고 무가치한 것이 생기지 않도록 삶을 체계화하고 바르게 살아가도록 하는 데 도움을 받을 것이다. 하지만 사람들은 종교를 바르게 이해하지 못한다. 그래서 신의 사랑은 기적과 특혜를 간청하는 것이 된다. 그리고 신은 대부분의 세상 신학 핵심에서 여전히 분노하고 복수심이 강하며 징벌하는 것으로 묘사된다. 그러므로 신의 사랑을 이해하고 모두를 구원하는 신의 계획을 이해하려면 당신에게 익숙한 것이나 당신이 배운 것 너머를 보는 눈이 있어야 한다. 어느 정도는 당신이 자신의 종교적 조건화나 사회적 조건화를 넘어서 보아야 한다. 당신이 이렇게 볼 때 당신 삶의 의미가 분명해지기 시작할 것이다. 이때 당신은 마치 자신이 감옥에서 해방된 것처럼 느낄 것이다. 당신 마음속에 있는 감옥, 조건화와 종교적 믿음의 감옥에서 해방된 것처럼 느낄 것이다.
왜냐하면 믿음에 근거한 천국에는 당신이 가지 못하기 때문이다. 천국에 가는 길은 관용과 용서, 다른 사람들에 대한 봉사에 근거한 공헌과 관련되어 있다. 당신에게 종교가 있든 없든 상관없이 당신 삶은 이 점에서 의미가 있거나 아니면 없다. 당신 내면에 있는 것을 따르도록 신이 당신에게 심어놓은 것을 당신이 따르지 않는다면 신에게 머리를 조아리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 왜냐하면 신은 경전에 구속받지 않으며 신이 당신 내면에 심어놓은 것 또한 경전에 구속받지 않기 때문이다. 경전을 통해 이 깊은 접속을 준비하라. 하지만 경전으로 이 깊은 접속을 대체하지는 말라. 왜냐하면 당신의 한 부분은 여전히 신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바로 이 부분을 당신이 알아보는 법을 배워야 하고 당신 마음속에 다른 음성과 충동들 사이에서 분별해내는 법을 배워야 하며 당신이 따르는 법을 배워야 한다. 바로 이 부분을 당신이 이곳에 머무는 다른 모든 이들과 공통으로 지니고 있다. 모든 사람은 목적이 있어 세상에 왔지만 당신의 이 부분만이 그 목적이 무엇인지 안다. 또한 이 부분만이 가능하다면 당신을 안내하여 당신이 만나야 할 사람들과 만나게 하고 이곳에서 봉사와 성취의 큰 삶을 위해 당신을 준비시킬 것이다. 우리가 여기서 지금 당신에게 말하는 것은 모두 당신이 모두를 구원하기 위한 신의 계획을 이해하도록 준비시킬 것이다. 신은 당신이 실수하는 것을 보고 충격받지 않는다. 신은 이곳 지구에서 인류가 저지르는 잔인하고 파괴적인 모든 비극적 사건들을 보고 충격받지 않는다. 신은 당신의 실수나 어리석음을 보고 또 당신이 자신이나 남을 비하하는 것을 보고 충격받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 앎이 당신을 안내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혼란 속에서 살 것이고 이 혼란 속에서 실수가 나올 것이며 이 실수에서 자신이나 남들에게 잔인하고 폭력적이 될 것을 신은 알기 때문이다. 신은 이런 일로 당신을 벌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신을 결코 떠난 적이 없는 당신의 한 부분, 신이 당신 내면에 심어놓은 이 깊은 앎과 당신이 연결되지 않으면 당신의 실수는 불가피하게 일어날 수밖에 없음을 신은 알기 때문이다.
심지어 매우 훌륭하고 바른 삶을 살려고 하더라도 당신은 여전히 혼란스러울 것이며 당신의 불확실성과 비참함, 주변 세상에 대한 판단으로 끊임없이 괴로울 것이다. 사람들은 긍정적으로든 부정적으로든 상상할 수 있는 온갖 방법을 동원하여 여기에 적응하려고 노력하지만 모든 것은 결국 같은 것이 되고 만다. 왜냐하면 앎과 함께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자신이 어디에서 온지 모르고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르며 삶에서 정말 가야 할 곳이 어디인지 모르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당신은 자신이 살기로 되어 있는 삶을 살고 있지 않다는 것을 여기저기서 적어도 잠깐씩이나마 알아차리면서 줄곧 내면에서 공허감을 느낀다. 설사 당신이 부유하고 화려하게 살더라도 또 사회에서 귀중한 것으로 여기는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보이더라도 당신이 따라야 할 것을 따르지 않는다면 이 공허감은 여전히 내면에 남아있을 것이다. 당신이 따라야 할 것은 당신의 이해 범주를 넘어서지만 일단 접속하기 시작하면 삶에서 체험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것이다. 신은 당신이 하늘과 창조물에서 완전히 분리될 수 없다는 것을 안다. 그런데 당신은 이곳 물질 현실에서 여행하면서 그 사실을 잊고 만다. 왜냐하면 이 환경에서 사는 것이 그만큼 대단히 어렵기 때문이다. 당신의 자연스러운 상태, 창조물과의 자연스러운 공명은 세상에서 받은 모든 인상, 세상에서의 고통, 세상의 어리석음으로 대체될 것이며 당신이 자신에 대해 아무런 개념이 없을 정도로 왜곡될 때까지 당신을 상황과 문화, 가족과 종교에 순응하도록 다른 사람들이 강요하는, 그것도 때로는 매우 부자연스럽게 강요하는 것들로 대체될 것이다. 그리하여 당신은 자신에게 이방인이 된다. 당신은 문화에 의해 자신에게 주입된 당신의 본질과는 전혀 맞지 않는 가치관과 인상을 바탕으로 당신이 다른 모든 사람을 판단하듯이 자신을 판단한다.
신은 이러한 것들을 이해한다. 신은 당신을 안내하고 보호하고 세상에서 봉사하는 큰 삶으로 인도하기 위해 당신 내면에 앎을 심어놓았다. 하지만 여기에는 새로운 접근이 필요하다. 암길은 세상 모든 종교의 일부분이었지만 억제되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암기를 접할 수 없었고 찾을 수 없었으며 들을 수 없었다. 지배 권력층이 억제하였고 교회 조직이 억제하였으며 국가 지배자들이 억제하였다. 암기를 접하고 찾을 수 있는 자유는 대단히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고대 사회에서는 미지의 것이었으며 현대에 와서도 대부분의 지역에서 미지의 것이다. 사람들이 내부 지향적이 될 수 있다는 것은 사회와 문화, 통치와 안정의 위협처럼 여겨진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말하는 것을 당신이 이해할 수 있다면 당신은 당신 내면의 앎이 다른 사람 내면의 앎에 반대할 수 없으며 그래서 앎이 세상의 큰 평화 중재자임을 이해할 것이다. 당신들이 평화협정을 맺을 수도 있고 침략 전쟁을 억제할 수도 있고 국가나 사람들이 서로 공격하는 것을 못하게 할 수도 있지만 그렇더라도 아직은 공평하고 공정한 사회를 이곳에 이룩하는데 정말 필요한 것을 얻은 것은 아니다. 신은 모든 사람 내면에 깊은 양심을 심어놓았다. 이 양심이 더 씌워지면 사람들은 어쩌면 여기저기서 두려움이나 죄책감, 혼란을 느끼는 순간들을 제외하고는 이 양심을 체험하지 못할 것이다. 신을 결코 떠난 적이 없는 당신의 이 부분은 공정하다. 앎은 다른 사람들에게 반대하지 않는다. 국가가 다르고 종교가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성향이 다르면 관점이 다르고 접근 방식도 다르며 이 세상에서 이해하는 것도 같지 않겠지만 앎은 이 모든 것을 뛰어넘을 수 있다. 사람들 사이를 가로막고 사람들을 분리하며 서로 반목하게 하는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것으로 뛰어넘을 수 있다. 왜냐하면 신의 계획은 모두를 구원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신의 계획은 사람들이 생각하거나 이해하는 것과는 다르다. 이 구원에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신에게는 시간이 아무것도 아니다. 하지만 삶의 시간과 삶의 가치, 이곳에서 주어진 시간을 허비하지 않으려고 마음 써야 하는 당신, 시간 속에서 사는 당신에게는 시간이 모든 것이다.
신의 계획은 모두를 구원하는 것이다. 이것을 이해하면 종교적 믿음과 세상 종교들의 철학이 바뀔 것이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완전히 새로운 신의 메시지가 전해져야 한다. 왜냐하면 이것은 단순히 개념만이 아니기 때문이다. 이것은 완전히 새로운 이해, 즉 당신 본질에서 나오고 모든 이에게 적용되며 우주 다른 모든 종족, 전 우주에 적용되는 이해를 가져오고 있다. 왜냐하면 신은 자그마한 행성 각각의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 우리가 말하는 신은 대단히 크지만 여전히 당신의 가장 은밀한 부분, 성스럽고 영원하며 대단히 깊은 곳에서 당신에게 말한다. 우리가 여기서 지금 이야기하는 접속의 진정한 체험을 하고 이해하려면 당신은 이 깊은 곳에 들어가야 한다. 신의 계획은 분리된 모든 이들을 모든 곳에서 구원하는 것이다. 당신은 실제로 신에게서 결코 완전하게 분리될 수 없다. 그래서 당신이 심지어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위해 지구에 지옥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당신은 여전히 신과 연결되어 있다. 앎은 당신이 어디에 있든 당신과 함께 있다. 당신은 앎을 결코 잃을 수 없으며 자신에게서 떼어낼 수 없다. 당신은 앎을 잊을 수 있고 부정할 수 있다. 또 앎에서 도망갈 수 있고 앎과 별개로 삶을 살아갈 수 있다. 하지만 앎은 항상 당신과 함께 있다. 당신은 하늘에 단단히 매여 있다. 당신 삶이 세상에서 얼마나 불명예스럽든, 당신의 상황이 얼마나 냉혹하든, 당신이 얼마나 끔찍한 정치적, 종교적 압제 밑에서 살아가든, 당신은 여전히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신이 당신을 구원하는 방식이 바로 이것이다. 신은 당신이 어떤 종교적 믿음을 가졌는지에 관심을 두지 않는다. 종교적 믿음은 오직 우리가 말하는 당신의 깊은 부분, 이 깊은 지성과 당신을 연결할 수 있는 정도까지만 가치가 있다. 훌륭하고 바른 믿음을 가졌다고 해서 당신과 당신 근원 사이에 간극이 이어지지는 않을 것이다. 어떤 스승을 믿는다고 해서 여기에 차이가 생기지는 않을 것이다. 천사의 회중에서 지구에 내려온 위대한 메신저 중 한 사람을 믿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당신은 따르도록 내면에 주어진 것을 따라야 한다. 당신은 종교 안에서든 종교 밖에서든 당신이 운명 지어진 곳이 어디든 이 앎을 따라 당신 삶을 살아야 한다. 신이 당신을 구원하는 방식이 바로 이것이다. 당신이 이곳 세상에서 배움을 마치면 뒤에 남아있는 이들을 돕기 위해 이 세상 삶을 감독하는 큰 회중에 합류할 것이다. 당신의 성취는 허비되지 않을 것이다. 당신은 더 이상 이 세상에 있을 필요가 없거나 물질 현실에서 살 필요가 없더라도 당신의 훈련은 여전히 아직 끝나지 않는다. 당신은 뒤에 남은 이들을 돕기 위해 봉사 단계로 접어든다. 이런 식으로 신은 분리 속에서 사는 모든 이들이 모두의 구원을 위해 일하게 한다. 신의 계획은 어떻게 돌아가는지 당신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대단히 아름답다. 또한 결국에 가서는 절대 실패하지 않을 만큼 대단히 완벽하다. 하지만 시간이 문제이다. 왜냐하면 당신은 시간 속에 머물러 있으며 시간 속에서 고통받고 있기 때문이다. 당신 삶은 낭비되고 있다. 당신은 어디에도 가지 못하고 있으며 자신이 찾아야 할 것을 찾지 못하고 해야 할 것을 하지 못하고 있다. 아직은 못하고 있다. 어쩌면 가까이에 있을 수도 있고 어쩌면 멀리 떨어져 있을 수도 있다. 이것은 하늘의 부름이다. 신은 이렇게 해서 모두를 구원할 것이다. 이것을 받아들이려면 당신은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는 법을 배워야 하고 자신의 실수가 앎 없이 산 결과임을 알아야 하며 인류의 비극, 실수, 갈등이 모두 우리가 말하는 이것들을 사람들이 알지 못하여 생긴 결과임을 알아야 한다. 앎이 없다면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과 믿음, 정치적 견해나 종교적 견해와 동일시할 것이다. 하지만 이러한 것들은 대부분 다른 사람들에 대한 갈등과 반대에 기반을 둔다. 이것은 절망적인 상황이다. 하지만 이 혼란에서 빠져나오는 길이 있으며 신은 한 계단 한 계단씩 당신을 밖으로 끌어내기 위해 당신 내면에 힘을 심어 놓았다. 당신은 앞으로 나아가는 동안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당신은 단지 다음 계단을 밟기만 하면 된다.
당신은 당신 삶에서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직 이해하지 못한다. 하지만 당신은 자신을 충분히 신뢰해야 하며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는 것을 멈추어야 한다. 그래서 당신 마음이 열릴 수 있게 하고 당신이 응답하기 시작할 수 있게 해야 한다. 세상에 있는 신의 새 계시는 온 세상을 향해 부르고 있다. 또한 세상 모든 종교의 중심부에 있지만 이전에는 결코 접해볼 수 없었던 길을 제공하고 있다. 왜냐하면 신의 계획은 모두를 구원하는 것이며 당신이 세상에 온 것은 이 계획의 일환이기 때문이다.